하십니다. 그리고 우리가 세례 요한이 예수님을 소개하는 이 장면을요, 조금 더 위에서 살펴본다면, 오늘 이제 우리가 책 위에서 본다면요, 복음서의 저자인 이 사도 요한이 복음서의 이 독자들인 이제 우리들에게 또 다른 사람들에게 세례 요한의 이 증언을 통해서 예수님을 소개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그래서 이제 둘째 날, 첫째 날에 이제 세례 요한의 증언은 지나갔고요, 앞장에서. 그리고 둘째 날 세례 요한의 증언입니다. 이제 요한은 그들이 알지 못하는 한 사람, 내 뒤에 오시는 분을 소개합니다. 신발끈을 푸는 것조차도 자신은 감당할 수 없다고 했던 그분, 이분이 누구신지를 오늘 증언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요한은 이제 사람들의 시선을 자신이 아니라 이제 자신에게서 예수님에게로, 이분에게로 돌립니다. 모든 사람들이 주목하고 보아야 할 분, 예수님을 소개하면서 이제는 자신에게 주어진 사명, 주의 길을 곧게 하는 것을 이제 일을 했던 것입니다. 요한의 의도에 따라서 우리도 오늘 우리의 시선을 요한이 아니라 예수님께로 돌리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을 주목하여서 한번 우리가 살펴보고요, 세례 요한의 증언을 통해서 오늘 예수님이 누구신지, 우리에게 어떤 분이신지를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은 세례 요한의 두 증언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 세례 요한이 했던 두 번의 말이 그대로 기록이 되어져 있는데 32절 보면 요한이 또 증언하여 이르되라는 말씀을 보았을 때 앞에 증언이 하나 있었고 또 뒤에 증언이 하나 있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29절에서 31절까지가 이 세 구절이 첫 번째 증언이고, 그 다음 32절부터 34절 마지막까지가 이제 두 번째 증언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증언하였노라라는 오늘 말씀 볼 수 있죠. 이 말씀 통해서 증언이 마무리가 됩니다. 그렇다면 첫 번째 증언에서 오늘 예수님을 세례 요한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어떻게 소개하고 있습니까? 오늘 29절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29절 말씀 아까 읽었는데 한번 제가 읽겠습니다. 이튿날 요한이 예수께서 자기에게 나오심을 보고 이르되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아멘. 오늘 세례 요한이요, 예수님을 보고 사람들에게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주목하여 보십시오. 정말 이 사람, 바로 이분입니다. 정말 예수님은 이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입니다라고 증언하는 것입니다. 다른 설명하지 않아도 될 만큼 오늘 이 설명은 우리에게는 아주 친숙하고 잘 아는 말씀입니다. 어린 양이라는 이 비유를 통해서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 우리는 쉽게 잘 이해할 수 있습니다. 지금 우리는 그렇습니다. 그런데 잠깐 좀 돌아봐서 이 말씀을 직접 들었던, 이 당시에 이제 세례 요한이 직접 얘기하는 걸 들었던 사람들은 어땠을까요? 당시 유대인들은 이 말씀을 과연 어떻게 조금 이해를 해봤을까요?
어떻게 이해했는지를 알기 위해서는 우리가 그들이 알고 있었던 구약의 어린 양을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학자들이 구약에 나오는 어린 양을 통해서 세례 요한이 말하는 어린 양의 의미를 이제 여러 가지로 한번 또 분석하고 또 논문을 쓰고 하셨는데요. 구약에는 또 여러 곳에서 어린 양이 나오기 때문에 생각을 좀 해봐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 참 생각나는 것들을 얘기해 보면요, 창세기에 이제 아브라함이 이삭을 바칠 때 대신 드렸던 어린 양이 있었고요. 기억나실 겁니다. 그리고 또 출애굽기에 유월절의 어린 양, 그리고 레위기에는 제물로 계속해서 드려지는 그 어린 양들, 그 이사야서에서 보면은 도수장으로 끌려가는 털 깎는 자 앞에서 잠잠한 어린 양 등이 있고요. 하여튼 그 외에 언급된 여러 가지 어린 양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중에서 뭐 하나를 선택해서 뭐 이것이 예수님께 맞다라고 하는 것은 좀 어렵고, 다만 이 구약의 어린 양을 통해서 실체가 되시는, 정말 이 어린 양이 실체가 되시는 예수님을 생각할 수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이를 종합해서 어린 양의 의미를 한번 생각해 보면요, 한번 두 가지로 생각을 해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바로 대속입니다. 대속. 세례요한은 오늘 어린 양에 대해서 이렇게 설명합니다. 세상 죄를 지고 가는 어린 양이라고 말입니다. 어린 양은 죄를 대속하기 위한 희생 제물입니다. 그래서 레위기에서 그 제사를 드리는 어린 양이 계속해서 나옵니다. 또 이삭을 대신해서 어린 양이 희생이 되었고, 이스라엘 장자를 대신해서 어린 양들이 희생되었습니다. 이사야에서 또 여호와의 종으로 묘사되는 메시아는 우리의 죄를 대속하기 위해서 고난을 받으십니다. 죄는 우리가 지었는데 죄의 그 형벌은 어린 양이 대신 받으셨다는 겁니다. 이사야서 53장 5절의 말씀입니다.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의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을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아멘. 특별히 오늘 세례 요한이 어린 양이라고 말할 때 여기에 이 기록된 어린 양은 여러 어린 양 중에 하나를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 어린 양, 딱 하나의 어린 양입니다. 옛적부터 계속해서 희생되어 왔던 수많은 어린 양들이 아닙니다. 당시에도 계속해서 드려졌던, 그때도 제사를 드렸으니까요, 그때 드려졌던 그 어린 양 중에 하나도 아닙니다. 유일하신 그 어린 양, 세상의 죄를 정말 위한 단 하나뿐인 그 어린 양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유일하신 어린 양은 대속을, 그 어린 양의 대속은 영원한 구원으로 오늘 이어집니다.
유일하신 어린 양이 세상 죄를 지고 대신 죽으심으로써 구원이 성취됩니다. 오늘 요한은 그것을 우리에게 먼저 증언하는 것입니다. 그것도 두 번째로 이 어린 양의 의미가 또 무엇일까 생각해보면 둘째는요, 선물입니다. 세상 죄를 지고 가는 어린 양은 하나님의 어린 양입니다. 정말 하나님으로부터 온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준비하신 어린 양입니다. 우리 이 장면을 보면 기억나는 거 있죠? 창세기입니다. 창세기에서 이삭을 바치러 가는 아브라함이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아브라함이 이르되 내 아들아, 번제할 어린 양은 하나님이 자기를 위하여 친히 준비하시리라 하고 두 사람이 함께 나아가서라고 합니다. 죄에 빠진 이 세상을 구원하기 위해서 희생제물을 누가 준비하셨다고 말입니까? 하나님이 준비하셨다는 겁니다. 그래서 제물이요, 바로 우리에게 있어서는 선물입니다. 우리에게 은혜로 주시는 이 어린 양 선물인 것입니다. 우리를 하나님께서 이 허물과 죄에서 구원하시기 위해서 어린 양을 주셨습니다. 우리의 어떠함, 우리의 어떤 공로, 우리의 잘됨으로 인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준비하셨고 하나님께서 행하셨고 하나님께서 완성하신 선물입니다. 여호와 이레 그 하나님께서 이 어린 양 예수님을 준비하셨고 이제 때가 되었을 때 말씀이 그 육신이 되셔서 이 땅에 오셨고 이제는 자신을 온전히 내어 주셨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어린 양이십니다. 대속을 통해서 우리의 구원이, 우리 모두의 구원이 이루어졌고 이 구원이 이제는 우리에게 선물로 주어집니다. 오늘 어린 양 되시는 그 예수님께서 그 일을 하십니다. 이렇게 세례 요한께서 우리를 대속해 주시고 예수님께서 대속해 주시고 구원을 선물하시는 분이심을 오늘 증언하는 것입니다. 그 이어서 계속해서 이 첫 번째 증언을 또 살펴보면요. 그래서 세례 요한요, 이제는 여기서 구원자, 구원의 선물, 또 대속되시는 우리 어린 양뿐만 아니라 이제 자신의 존재 또 자신의 사역을요 예수님과 비교하면서 이제 또 예수님의 뛰어나심을 한 번 더 또 증언합니다. 그래서 먼저는요, 또 존재에 대해서 오늘은 또 이렇게 또 비교를 합니다. 30절 말씀입니다. 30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내가 전에 말하기를 내 뒤에 오는 사람이 있는데 나보다 앞선 것은 그가 나보다 먼저 계심이라 한 것이 이 사람을 가리킴이라 라고 얘기합니다.
외적인 조건만 보면요, 당연히 태어난 순서라고 해야 될까요? 그 순서를 보면 세례 요한이 예수님보다 앞섭니다. 이제 육신적으로 말이죠. 세례 요한은 예수님보다 먼저 태어났고요. 그리고 먼저 역사의 무대에 나타나서 이제 먼저 사명을 감당하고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렇게 보면 이제 우리가 역사적으로 봤을 때는 예수님은 세례 요한 뒤에 오신 분입니다. 요한도요, 예수님을 가리켜 내 뒤에 오시는 분이라고 오늘 말하지 않습니까? 하지만 그 존재에 있어서, 그냥 이런 이제 오신 분이 아니라 존재에 있어서 예수님은 세례 요한보다 먼저 계신 분이십니다. 이 땅에 태어남으로써 순서를 따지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의 그 우월하심은 정말 그 하나님의 존재에 대해서 선재하심으로 알 수 있습니다. 예수님의 그 하나님 되심을 오늘 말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또 예수님은 스스로 계신 분 하나님이십니다. 사도 요한은 복음서를 시작하면서 우리 잘 아시는 말씀이죠. 태초에부터 계신 분이라고 예수님을 소개합니다. 그것 또한 예수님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예수님의 오심은 세례 요한보다 조금 늦었을지 모르지만 그분의 존재에 있어서는 절대적으로 먼저 계신 분이심을, 예수님은 누구와도 비교할 수 없는 위대한 분이심을 오늘 세례 요한이 증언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사역에 대해서도 오늘 하는 일에 대해서 이렇게 비교를 합니다. 31절의 말씀입니다. 나도 그를 알지 못하였으나 내가 와서 물로 세례를 베푸는 것은 그를 이스라엘에 나타내려 함이라 하니라. 예루살렘에서 온 유대인이 세례 요한한테 물어봤습니다. 너 왜 어찌하여 세례를 베푸냐라고 질문을 했습니다. 하지만 그때 그에 대한 대답은 나오지 않았습니다. 오늘 이 본문을 통해서 이제는 답을 지금 알 수 있습니다. 세례 요한이 하는 일, 그의 사역은요, 물로 세례를 주는 일입니다. 그 일을 하는 이유는 오실 분이 오실 분을 이스라엘에 나타내기 위함입니다. 요한은 이제는 이 무대를 꾸며놓고요, 정말 사람들이 이제는 기대하며 주인공을 기다리게 하는 역할을 합니다. 그리고 주인공이 왔을 때 요한은 주인공이 누구십니다, 예수님이 누구십니다 라고 하면서 퇴장하는 일을 합니다. 이스라엘에 알아야 할 분은 바로 세례 요한이 아니라 예수님이기 때문입니다. 사람들은 요한이 하는 일, 그가 베푸는 세례를 보면서 그를 주목하고 있었을 때 요한은 그게 아니라고, 정말 예수님을 주목하라고, 이분을 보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하신 일에 있어서 뛰어남은 두 번째 증언에서 더 구체적으로 살펴볼 수 있습니다.
세례 요한은 그 존재에 있어서, 그 사역에 있어서 예수님의 우월하심을 증언합니다. 여기까지 요한의 증언을 들었을 때 이런 질문이 생길 수 있지 않겠습니까? 어떻게 예수님을 그러니까 내가 아냐라고 질문할 수 있을 겁니다. 이전에도 사실 뭐 우리나라의 그런 좀 예수님을 따라하는 그런 나쁜 사람들처럼요, 그리스도가 아닐까라고 생각했던 여러 사람들이 이제 이스라엘에 있었습니다. 하지만 전부 다 아니었습니다. 그러니 지금 요한이 이렇게 메시아라고 하시는 분, 이분이 정말 맞냐라는 근거가 무엇이냐라는 질문을 할 수 있는 것입니다. 너는 어떻게 이분인지 알 수 있냐고 물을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증언이 확실하려면 분명한 근거가 있어야 합니다. 그냥 내 생각에 맞는 것 같아서 추측해서 내 피셜로 말한다면 그것을 믿을 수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러면 무엇이 오늘 요한의 증언이 확실하다고 말할 수 있을까요? 그 근거가 무엇입니까? 요한이 미리부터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아까 읽었던 말씀이죠. 나도 그를 알지 못하였으나, 자신도 전에는 그가 누구인지 몰랐다라는 겁니다. 만약 우리가요, 당시에 나사렛에 살았다고 한번 생각해 봅시다. 당시 그때 살았던 이스라엘 주민이었을 때 예수님이 누구신지 혹시 바로 알았을까요? 어쩌면 알지 못하는 것이 자연스러운 것입니다. 지금 우리가 예수님이라고 생각해 보면 머릿속에서 어떤 이미지가 떠오르십니까? 항상 이제 그런 이미지가 많이 떠오르지 않습니까? 예수님은 좀 흰 옷을 입고 좀 머리도 좀 기시고 또 이 빨간 띠를 딱 매시고 이 이미지가 떠오르지 않습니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런데 실제로는 그렇지 않습니다. 겉으로 봤을 때 다른 사람과 사실 같은 모습이었을 겁니다. 공생애를 시작하시기 전에는 예수님을 보고도 모를 수 있었을 겁니다. 예수님은 오늘날 연예인들처럼 사람들이 봤을 때 정말 감탄이 나오는 그런 외모가 아니었습니다. 고향 사람들도 보면요, 그를 예수님을 특별하게 생각하지 않았고 목수의 아들이라면서 예수님을 배척하기도 했습니다. 예수님은 사람이 되신 하나님이시지만 외적으로 볼 때 정말 그 이스라엘 사람들이 볼 때는 평범한 사람이었습니다. 또 유대인 부모에게서 태어나서 예루살렘과는 또 거리가 먼 이 나사렛이라는 정말 이 시골에서 자랐습니다. 고운 모양도 없고 풍채도 없고 우리가 보기에 흠모할 만한 아름다운 것이 없다라고 이사야는 말합니다.
하나님의 계시가 있기까지, 예수님께서 자신을 드러내실 때까지 어느 정도는 비밀에 쌓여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예수님이 누구신지 알지 못하는 것, 이것은 자연스러운 일이라는 겁니다. 다시 말하면 세례 요한이 전에는 알지 못했지만, 그분이 누군지 알지 못했지만 지금 알고 있는 것은 이제는 하나님의 그 특별한 계시가 있었기 때문이라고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요한의 지금 세례 요한의 증언이 확실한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어지는 이제 세례 요한의 두 번째 증언에서 그 근거가 무엇인지를 한번 알 수 있습니다. 32절부터 다시 보면 이렇습니다. 32절입니다. 요한이 또 증언하여 이르되 내가 보매 성령이 비둘기같이 하늘로부터 내려와서 그의 위에 머물렀더라. 아멘. 요한은요, 자신이 본 것을 이제 증언합니다. 성령님께서 하늘부터 내려와서 예수님께 머무는 것을 본 것입니다. 이것이 왜 중요한지는 이어진 말씀에서도 알 수 있습니다. 33절 말씀 우리 같이 보겠습니다. 자, 33절입니다. 나도 그를 알지 못하였으나 나를 보내어 물로 세례를 베풀라 하신 그이가 나에게 말씀하시되 성령이 내려서 누구 위에든지 머무는 것을 보거든 그가 곧 성령으로 세례를 베푸는 이인 줄 알라 하셨기에. 아멘. 세례 요한에게 물로 세례를 베풀라고 명령하신 분, 그를 택하셔서 이 사명을 주시고 주의 길을 예비하는 자로 부르신 분, 그 하나님께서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성령님이 내려와 그 위에 머무는 것을 보면 그 사람이 예수님인 줄 알라는 것입니다. 전에는 그래서 그가 누구인지 몰랐습니다. 하지만 이 하나님의 이제 계시에 따라 직접 봄으로써 이제는 메시아가, 예수님이 누구인지 알게 되었습니다. 세례 요한은 자신이 직접 본 것을 증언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두 번째 증언에서 보면 세례 요한이 보았다는 것, 이것이 계속해서 32절부터 34절까지 반복되고 강조가 됩니다. 보다라는 단어가 세 번이나 나오는데 이 단어가요, 세 개 다 의미가 다르고 또 이런 뜻이 다른 단어입니다. 그래서 이 단락에서 보다라는 의미는 정말 여러 단어들을 한자리에 다 모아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입체적으로 정말 이 모든 것을 보았을 때 정말 첫 번째 증언이 이분이다라고 얘기했다면 두 번째 증언은 정말 이분이, 예수님이 우리의 메시아시다, 확실하시다라고 증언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대로 일을 요한이 자신이 직접 보았기 때문에 요한은 그 사실을 근거로 해서 예수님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요한은 또다시 자신과 비교해서 예수님의 위대하심을 드러냅니다.
사역에 대해서 조금 더 구체적인 비교를 볼 수 있는데 세례 요한이 한 일은 무엇이었습니까? 물로 세례를 주는 일이었습니다. 요한은 자신이 베푸는 이 세례에 대해서 직접 말한 것이 세 번입니다. 그리고 세 번 모두 다 보면은 그냥 세례를 준다라고 하지 않습니다. 모두 자신이 물로 세례를 준다라고 말합니다. 세례 요한이 물로 세례를 준다는 것이 반복되면서 강조되는 것이 있습니다. 이것은 예수님과 비교되면서 성령으로 세례를 주신 분, 예수님과 비교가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물이 아니라 성령으로 세례를 주십니다. 물로서 하는 것은 한계가 있지만, 그리고 또 그것은 온전함을 줄 수 없습니다. 사람으로서 할 수 있는 일이 그렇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다릅니다. 단순히 깨끗함을 상징하는 이제 예식이 아니라 전적으로 성령 세례를 통해서 깨끗함을 허락하십니다. 죄로 인해 더러워진 마음을 깨끗하게 하시고 그 마음에 성령님이 임재하심을 허락하셔서 성전이 되게 하십니다. 이것이 예수님이 하시는 일입니다. 세례 요한이 한 일, 물로 세례 주는 일과는 비교할 수 없는 위대한 일을 예수님께서 하신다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이분이 누구십니까? 오늘 요한요, 예수님에 대해서 이제 마지막 절에 이렇게 증언합니다. 우리 2절은 한번 함께 읽었으면 좋겠습니다. 34절입니다. 시작. 내가 보고 그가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증언하였노라 하니라. 아멘. 예수님은 하나님의 어린 양이시고 또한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내가 보았다. 정말 이분이다. 이분이 정말 바로 하나님의 아들이시다라고 요한이 증언하는 겁니다. 오늘 우리는요, 세례 요한의 증언이 어떤 장면에서 나온 것인지 사실은 잘 알고 있습니다. 이것은 예수님이 요한에게서 물로 세례를 받으실 때의 장면입니다. 마태, 마가, 누가복음에는 이 장면에서 이제 다른 기록들이 기록이 되어 있죠. 하나님의 음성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성령님이 예수님께 내려오실 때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한 자라라고 말입니다. 오늘 세례 요한의 이 증언은 확실합니다. 하나님께서 요한에게 말씀하셨고 또 요한이 말씀하신 것을 보고 증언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확실한 요한의 증언을 통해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를 우리는 알게 됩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우리에게 성령을 주시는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또 하나님의 아들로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분이십니다. 또 이 땅에 오셔서 우리의 죄를 대속하여 주시고 구원을 이루어 주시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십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선물임을 오늘 말합니다. 따라서 오늘 우리에게 예수님 누구신지 오늘 이 본문을 통해서 분명하게 알려주십니다.
그래서 말씀 맺겠습니다. 오늘 잠깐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 잠깐 알아보았습니다. 우리는 또 이 선물, 그래서 예수님을 받은 사람들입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믿음으로 이제는 받아들인 자들입니다. 그러하기에 오늘 우리는요, 우리 예수님 받아들인 것뿐만 아니라 예수님을 믿음으로 사람들에게 전하는 자이기도 합니다. 오늘 이 사실을 좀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내가 경험한 예수님에 대해서 보라, 이분이다, 정말 이분이 예수님이시다, 이분이 우리의 구원자시다라고 확신한 가운데 우리가 증언하는 것입니다. 이를 위해 사도 요한이 오늘 이 요한복음이라는 복음서를 기록했고요, 세례 요한의 이 증언을 통해서 예수님을 소개한 것입니다. 그렇게 오늘 우리는 이 예수님을 알았으니, 이제 이 예수님을 우리가 믿음으로 받아들였으니 우리는 이제 어떻게 살아야 하겠습니까? 나를 사랑하시고 나를 위해 자신의 그 모든 것을 내어주신 예수님, 또 내 삶에 함께 하시고 동행하신 그 예수님을 전한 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정말 삶으로, 우리의 그 삶을 통해서 예수님을 증거하면서 예수님을 향한 믿음을 나타내는 우리 모든 성도님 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요, 우리가 알고 있는 우리가 알고 믿는 예수님을 다른 사람들에게 전하셔서요, 우리만 믿는 것이 아니라 함께 예수님을 믿고 정말 구원받아서 이 땅에서 아름다운 삶, 또 천국에서 정말 주님과 함께하는 그 놀라운 삶, 감격의 삶, 그리고 예수님을 다른 사람에게 전하는 증인의 삶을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정말 이 말씀으로 예수님께서 우리의 정말 구원자이시다, 이것만 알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제는 세례 요한처럼 증언해서 정말 증인의 삶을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들, 우리 모든 교회, 우리 성도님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바랍니다. 아멘. 이 시간 우리 다 함께 찬송가 449장 찬송드리겠습니다. 찬송가 449장입니다. 예수 따라가며 복음 순종하면 우리 행할 길 환하겠네. 주를 의지하며 순종하는 자를 주가 늘 함께 하시리라. 의지하고 순종하는 길은 예수 안에 즐겁고 복된 길이로다.
해를 당하거나 우리 고생할 때 주가 위로해 주시겠네. 주를 의지하며 순종하는 자를 주가 안위해 주시리라. 의지하고 순종하는 길은 예수 안에 즐겁고 복된 길이로다. 남의 짐을 지고 슬픔 위로하면 주가 상급을 주시겠네. 주를 의지하며 순종하는 자를 항상 복 내려 주시리라. 의지하고 순종하는 길은 예수 안에.